자, 다음 두 번째 병원식의 종류 들어가도록 할게요. 자, 여기도 마찬가지로 제가 가지치기 잘하라 그랬잖아요. 그러니까 첫 번째에서 병원에서 사용되는 식사의 종류는 크게 세 가지가 있어요. 크게 세 가지. 그래서 일반 병인식, 특별 병인식, 검사식. 그리고 제가 말할 땐 다 쓰세요. 가만히 앉아만 보고 있고 보고만 있으면 졸려. 그러니까 빈종이 가져다 놓고 나서 쓰면은 훨씬 더 정리가 잘 돼요. 기억도 잘 되고. 그래서 일반 병인식에 네 가지가 있어요. 유동식, 연식, 경식, 일반식 네 가지가 있고, 요즘은 경식 얘기 많이 언급 안 해요. 그래서 그냥 유동식, 연식, 일반식 이렇게 얘기하기도 해요. 그냥 경식은 가로 이렇게 묶어 놓으셔도 돼요. 그 다음 특별병인식이라는 것은 이게 이제 본격적인 환자식이에요. 환자에 따라서 이 사람의 열량은, 이 사람의 당질은, 단백질은, 지방은, 염분은, 신결석 환자인데 어떻게 할 건지, 그 밖에 이 사람은 관급식을 해야 될 것인지, TF 좀 이따 설명할 거니까 TPN 중심정맥 영양을 할 것인지, 알레르기 환자라면 어떻게 할 것인지, 환자에 따라서 달라지는 것을 우리가 특별병인식이라고 해요. 그 다음 검사식이라는 것은 이거는 영양이 목표가 아니라 검사하기 위한 식사다 이 말이에요. 그래서 이 사람이 지방변이 있는지 레닌 검사 좀 이따 할 거예요. 레닌은 고혈압을 알아보는 검사고, 칼슘은 결석을 알아보는 검사, 분변 잠혈 검사는 혈액, 출혈이 있는지 알아보는 검사, 뭐 바륨 검사 같은 경우에도 조직 검사 이런 것도 되고요. 갈색 세포층 검사, 그 다음에 5 hydroxy indole acetic acid 검사, 이건 암을 알아보는 검사거든요. 그러니까 어떤 것을 알아보기 위해서 사용하는 검사를 우리가 바로 검사식이라고 얘기를 해요. 그래서 자, 다시 얘기하면은 첫 번째 나와 있는 것이 이제 병인식 종류 중에서 일반 병인식이라고 했는데, 일반 병인식에 완전히 물로만 주는 것에 해당이 되는 것을 우리가 유동식이라고 하고, 유동식보다 좀 더 되직하게 주는 것을 우리가 죽식이다 라고 말하는 것을 연식이라고 하는 거고, 그 다음에 된 진밥.